이게 파마가 혹시 언제 하셨다 그랬죠?
작년 10월이요.
작년 10월 달.
네.
아. 혹시 그 전 시술도 언제 하셨는지 기억나세요?
그 전에는 거의 그냥 머리 했어요.
아, 그랬어요?
네. 예전에는 탈색을 했었는데 그 탈색모 다 없어져가지고. 네.
좀 오래되셨나 보다.
네.
머리가, 머릿결 상태가 나쁘지 않거든요?
네.
길이에 비해서?
그 잘 먹을 거예요.
그래서, 네.
아마 머리가 좀 그래도 잘 먹는 머리라서.
그래서 괜찮을 것 같고, 길이는 별로 안 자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네, 굳이 안 자르셔도 되거든요?
네. 어, 어, 네.
그리고 아까 이제 머리를 봤는데 감기 전에 층이나 이런 느낌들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음,
이상하거나 그러지 않고, 컷하신 지가 그리고 그렇게 막 오래되지 않으셔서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
음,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 파마기가 좀 어때요, 요즘에? 느끼시기에?
어, 약간 사실 나쁘지는 않거든요.
파마를, 네.
이런 느낌도. 근데 그냥 뭐 1년 동안 유지하다 보니까 좀, 네, <laughs> 그런 느낌도 있고.
좀 지겨워요. 지겨워. 좀 그냥 깔끔하게 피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어, 맞아요. 좀, 그리고 여기가 제가 반곱슬에 여기가 좀 이렇게 꼬불꼬불 약간 머리가, 아, 약간 이렇게 잔머리도 많은 편이고, 그래서 약간 좀 여기 잔머리도 되게 많아가지고, 그냥 좀 깔끔한 느낌으로 좀 가고.
아, 꼬불꼬불해요? 위에 부분이? 이게 부슬부슬한 느낌이 있는 거죠.
네, 부슬부슬, 사실 그런 느낌도 뭐 좋긴 한데 약간 이제 좀 바꿔봐, 네.
아, 깔끔해 보이진 않죠, 아무래도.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그러면 매직을 하고 해보고 조금 마지막에 끝이 좀 안 좋거나 이러면은 그때 살짝 다듬는 느낌으로 봐드릴게요.
음, 아, 네.
생각보다 괜찮아요, 머릿결이.
감사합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네.
매직? 머리가 되게 많이 빠지네요. 그쵸? <laughs>
머리를 안 감으면 좀, 아, 감았는데 많이 빠져.
근데 진짜 겉이 조금 여기가 이런 데가 좀 그 얘기하신 것처럼, 네, 부시시하거든요.
그쵸. 네.
네. 매직하면은 이런 거는 좀 매끄럽게 잡히실 거예요. 괜찮으실 거예요.
네.
머리는 잘 말리세요?
어,
막 감고 잘 말려요? 드라이기로?
어, 아예, 출근할 때 좀 시간이 모자라다 보니까 다는 못 말리고 갈 때도 있어요.
네. 다 못 말리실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이렇게 필름을 좀 붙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머리가 부시시한 게 제일 신경 쓰이는 게 좀 어느 부분이세요? 이쪽 부분이신가? 이렇게?
오, 맞아요.
이렇게?
좀 약간, 네, 요 부분이 좀 지글지글, 약간 이렇게 머리털이 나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보여요. 이게 뭔가 휘면서 머리가 잔머리 같이?
오, 맞아요. 네, 잔머리가 많아요.
네. 네, 좀 바를게요. 지금 머리 염색은 한 번도 안 하신 머리예요?
어, 맞아요.
아, 네, 파마가 되게 오래 가신다. 그쵸?
오, 잘 먹어요. 파마가, 반곱슬이어가지고 하면, <laughs> 네.
네. 잘 나오고, 오래 가고.
좀 직모인 사람들은 금방 풀리더라고요.
맞아. 파마가 잘 안 먹기도 하고. 음.
음.
오늘 일정 있으세요? 하고? 머리하고?
아, 그, 6시까지 좀 오늘 살짝 연차를 쓰긴 했는데, <laughs> 저녁, 저녁에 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laughs> 아, 저기 일하러요?
네.
음,
나와야 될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저녁에.
음. 연차가 아니네요, 그러면.
<laughs> 그쵸.
연차가 아닌데? 직장은 어디 쪽이세요?
아, 저, 그, 신촌 쪽이에요.
아, 신촌. 아, 그렇게 멀진 않다.
네. 네, 다행히 그래서.
신촌이면, 그쵸? 어, 다행이다. 여유가 오늘 좀 있으시네요, 그래도.
네, 6시라서 조금 널널하게 해주셔서 괜찮습니다.
6시쯤이면. 어,
사실 파마를 하니까 고데기를 안 써도 약간 네.
네. 그쵸. 웨이브기가 있으니까.
그리고 요즘에 wet 크림인가? 그런 게 또 있더라고요.
음.
wet curl 크림인가? 그래서 그거 살짝 바르면 또 뭔가 그 스타일링한 느낌이 살짝 나가지고.
음, 네, 네. 아, 그거 좀 쓰시는구나, 제품.
네, 그래서 그 느낌이 좀 괜찮긴 했어요.
음, 여기 아까 그 불편하시다고 했던 부분 있잖아요.
좋긴 해요. 아, 네.
거기는 따로 피지는 않으세요? 집에서? 피거나.
아, 그, 사실 좀 피면 좋은데, 근데 출근 <laughs> 시할 때,
네네. 아, 바쁘니까. 아, 머리 아침에 감으세요? 보통?
어, 그쵸. 이제 아침에 보통, 네, 감고 가니까.
음, 음,
8시, 9시까지 나가야 되니까.
음.
음.
매직 해본 적 있어요?
아, 네, 예전에 했었어요.
어. 아, 그냥 스트레이트 매직?
네.
아, 어땠어요?
어, 그냥 만족스러웠어요. 머릿결도 좋아 보이고. 네.
찰랑찰랑해 보이죠?
네.
펴지니까.
어떻게 보면 매직은 되게 오랜만에 하시는 건데.
그쵸. 거의 20대 그 거의 20살쯤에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동안 하고 싶다는 생각은 없었어요? 매직?
아, 근데 머리가 그동안 약간 탈색도 많이 하고 그래서 탈색하면 뭘 할 수가 없으니까 지금은 거의 탈색하면 머리를 못 하니까.
아, 네. 못하죠. 그쵸, 그쵸. 맞아요. 머리를 어느 정도 기르고 싶으세요? 최종? <laughs> 있으세요?
어,
목표?
그냥 뭐 불편하지 않을, 그냥 뭔가 허리까지만 길러보고 싶게.
음, 네네.
제가 항상 가슴까지만 최대 길렀었거든요.
네.
근데 좀 기장이 애매하긴 하니까.
네.
한번 기르고 또 뭔가 또 여러 가지 해보고 또 자르고.
자르고. 네. 여러 가지. 파마?
네. 근데 매직해도 파마 또 할 수 있어요? 그건 좀, 그쵸.
조금 더 있다가 하시는 게 좋긴 해요.
네. 아, 그쵸.
조금 여유 있게 이렇게 시간 두고, 시간차 두고.
그쵸. 한 그래도 1년 후에는 약간, 음,
1년 뒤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사실 매직이 효과가 이제 좀 찰랑찰랑해 보이고 머릿결이 좀 좋아 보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긴 하지만 이게 어쨌든 매직도 열펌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머리가 좀 상하기는 해요.
아, 아, 그쵸.
네, 안 상할 순 없어서 1년 뒤면 괜찮지 않을까.
음.
파마는 많이 해봤어요?
어, 아니요. 파마가 사실, 그러니까 제가 좀, 이렇게 그, 롯드로 그런 걸로 말면은, 약간 너무 좀 너무 파마가 잘 나와서 너무 빠글빠글하게 나오는 거예요.
네네. 네. 음,
근데 그 빠글빠글한 느낌이 전 좀 싫어가지고.
그쵸, 그쵸.
네, 그래서 그 열펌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 네, 세팅 펌으로 하는 게 좀 자연스럽고 잘 나오는데, 근데 그걸로 한 거거든요.
세팅. 네, 맞아요.
그래서 약간 자연스럽게 컬 나와가지고 이거는 만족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 전에, 네.
일반, 저기 일반품 말씀하시는 거구나. 그, 로드로 마는 거.
네, 그거 일반 펌으로 할 때는,
그쵸. 너무 뽀글뽀글하죠.
네, 그래서 약간 좀 해그리드 같고 좀 머리 약간 푸들 푸들 같고 약간 좀 그런 거예요, 느낌이.
느낌이. 아, 해그리드 같았어요? 맞아. 뽀글뽀글하니까.
네. 너무 빠글빠글한 건 좀 얼굴형이랑도 안 맞는 것 같아서.
음,
이쪽도 한번
그러면은 머리 엄청 길면은 허리까지 어떤 스타일 하고 싶어요? 파마는?
어, 한번 그 히피펌 한번 해보고.
히피펌? 히피펌 뽀글뽀글한 스타일인데 괜찮아요?
아, 그것도 괜찮아요.
네. 굵게도 가능하긴 해요. 굵은 느낌으로.
아, 한번 해보고 또 안 어울리면 자르고 해.
음. 요즘 많이들 하세요.
네, 요즘 또 많이 하더라고요.
네. 네. 그 이제 컬 굵기는 다 조절이 가능해서
음, 또 날씨 추워지면 그게 또 매력이 있더라고요.
추워지면.
네, 히피펌 가을에 많이 하잖아요. 겨울, 가을에.
근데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조금 봄, 여름?
아, 그래요.
네, 좋은 것 같긴 해요.
어,
이게 머리 조금 덜 말려도 괜찮은 스타일이라서 좀, 근데 겨울에는 머리 안 말리면 춥잖아요.
아, 아, 맞다.
네, 그래가지고 그런 거 생각했었을 때는 좀 그렇긴 한데, 네.
아, 또 실용적인 면에서는.
근데 아무래도 컬이 좀 많이 위에까지 들어가잖아요, 웨이브가.
아, 네.
그래서 좀 고객님 또 반곱슬이고 이래서 좀 부스스하다고 느끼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많이, 많이 막 이렇게 좀 뜨는 느낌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여름에 하게 되면은 좀 또 날씨가 습하잖아요? 습하면 더 부시시하지 않아요, 머리가?
음, 아, <laughs> 맞아.
그렇죠. 그런 거 있죠. <laughs> 가을에 하면 좋겠네요. 네, 건조할 때.
아, 네, 네,
봄도 건조하니까 괜찮을 것 같고. 음.
네. 아, 그 두피 scalp 뭐지?
음.
그 스크럽도 가끔씩 하긴 하거든요.
네. 두피 신경 많이 쓰시는구나. <laughs>
아니, 또 각질 쌓인다고 하니까.
맞아. 한 번씩 해줘야 돼.
네.
얼굴도 하잖아요.
어, 맞아요.
두피도 해줘야 돼.
그래서 좀 시원하긴 하더라고요.
음. 특히 여름철.
어,
땀 막 흘리고 이러잖아요. 피지 분비가 많이 되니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맞아요. 음.
Heart beats fast, colors and promises. How to be brave? How can I love when I'm afraid to fall?